지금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방금 우리 대한항공 최 본부장님께서 말씀하신 결국 여행업과 항공사업을 살리기 위해서는 정말 국제관광이 활성화돼야 된다라는 것에 굉장히 동의를 합니다. 지금 지난번에 카타에서 한국여행업협회에서 여행사들의 지금 실태 조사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부분의 여행사들은 지금 일을 하지 않고 있고요. 그다음에 여행사 사장 대표님들은 지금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는 물론 여기 의원님도 와 계시지만은 생각보다는 정말 여행업이 매우 심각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저희 지금 하나투어인 저희 회사도 꽤 못지않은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국제관광 활성화가 돼야만이 결국은 우리는 다시 여행업을 살릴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그게 지금 현재는 코로나로 인해서 질병 관리와 경제 살리기 두 양면에서 우리나라는 너무 질병 관리 쪽에 지금 물론 그게 중요합니다. 당연히 코로나로 발생되는 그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질병 관리를 철저히 해야 된다라는 것은 인정을 하지만 그 안에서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최소한의 그런 어떤 상황으로 이런 그런 경제 살리기를 할 수 있을 것인가라는 것을 고민해야 된다고 보는데요. 아까 우리 홍 교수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국내 관광을 활성화하자 좋습니다. 그렇지만 거기에 대해서 물론 정부에서도 지원금도 있었지만 이번에도 그걸로 가지고는 실질적으로 인건비도 줄 수 있는 만큼의 수익이 발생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국내 관광은 저가 상품으로 수익률도 굉장히 낮은 상품이다 보니까 일부 여행사에서 참여해서 판매 활동을 하였다 할지라도 실질적으로 그 여행사를 유지하기에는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결국은 저희 나라는 조그만 나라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가까운 중국, 일본, 동남아로 가는 수요가 꽤 많습니다. 결국은 그것이 국제관광이 활성화돼야만이 저희는 그나마 여행업에서의 기본적인 그 경영활동이 좀 활성화된다고 보고 있고요. 그런 차원에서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지금 가장 큰 이슈는 14일 자가격리에 대한 이슈입니다. 그래서 자가격리 이슈를 당연히 해야 된다고 보는데 지난번에 제가 국회에서도 한번 의원님과도 협의를 한 내용이지만 저한테 말씀하신 거는 그러면 14일을 완화시켜 주는데 얼마 정도면 좋겠느냐. 물론 카타 회장님하고 같이 왔었는데 그러면 그게 5일이냐 3일이냐 7일이냐 그거에 대한 과학적 근거를 우리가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는 <laughs> 말씀이 있었는데 사실 그거는 힘듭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그래서 지금 단계별로 좀 그런 어떤 14일에 대한 자가격리를 완화시키는 방안은 뭔가? 다행히 그 여행을 하시는 손님들은 대부분 여행사를 통해서 여행을 하십니다. 출장 가시는 분들도 물론 항공사에서 항공권을 받으면 한국 여행사가 그걸 발권을 해주고, 그 다음에 기타 여행하는데도 대부분의 고객들이 여행사를 통해서 합니다. 특히 요즘 같은 때는 아마 개별 여행, 즉 개인이 여행사를 직접 항공권을 발권하거나 또는 호텔을 예약하는 그런 수요는 굉장히 제한적일 것이라고 봐요. 그건 아마 그 동선을 관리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질병관리본부에서도 매우 위험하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이런 때에는 대부분의 개별 여행 손님이라 할지라도 대부분 여행사를 통해서 가기 때문에 그분이 어디를 간가, 무슨 비행기를 타는가, 무슨 호텔에 머무르는가, 무슨 차량을 타는가, 무슨 식당을 가는가를 우리는 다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그 예약을 해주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 여행사가 해야 될 일은 정말 ISO와 같은 그 인증된 항공사, 그 다음에 인증된 숙박시설, 인증된 레스토랑, 인증된 차량, 이런 거를 저희가 준비하겠습니다. 지금 물론 한국질병관리본부와 WHO에서 지금 체크리스트로 요구한 게 한 315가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여행과 관련된 부분을 저희가 모아서 여행업에서 그걸 한번 만들어서 질병관리본부 측에 동의를 해주시면, 허락을 해주시면 그 프로세스에 맞춰서 저희가 한번 그런 ISO와 같은 인증 프로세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 거거든요. 저희 회사 얘기를 잠깐 드리면, 이번에 그 아시아나항공과 A380 스카이라인 투어를 하면서 그런 프로세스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한 명도 거기에 대해 감염자도 없었고, 또 그 후에도 감염자가 없었습니다. 물론 비행기만 탄 게 아니라 저희 손님들은 숙박도 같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우리가 갖고 있는 Safety and Joy라는 그런 프로세스를 질병관리본부에서 요구하는 그런 체크리스트를 철저하게 체크했습니다. 물론 한국 국내만 돌아오는 비행기를 할지라도 그렇게 했고, 이게 지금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SG 클린이라고 해서 이미 싱가포르에서도 항공, 그 다음에 숙박시설, 카페, 레스토랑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들이 그 인증하는 프로세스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 나라들이 지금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시설을 우리가 여행할 때 사용하게 한다면, 그런 나라부터 우리 정부에서 허락해 주신다면 우리는 아마 그게 아까 트래블 버블도 우리 최 본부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그렇게 되면 단계적으로 여행할 수 있는, 해외로 나갈 수 있는 손님도 생기고, 또한 해외에서 들어오신 분들도 그런 프로세스에서 밟아서 들어오게 한다면 아마 방역에 대한 거는 저희가 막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고객에 대한 DB, 동선에 대한 DB를 저희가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여행사가 갖고 있기 때문에 행여 어떤 문제가 생겨도 철저하게 우리는 트래킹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저희 회장님 와 계시는데, 트래블 버블에 대해서 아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단계별로 좀 진행할 수 있도록 허가해 줬으면 하는 부분이, 물론 지금 이거는 상호주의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방역에 대한 거를 잘 하고 있지만 또 어떤 나라는 방역에 대한 것이 잘못되어 있다면 이게 결국은 또 저희에게 전염될 수 있는 우려가 있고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런 방역이 잘 되는 나라, 내 나라, 이렇게 우리가 늘 트래블 버블을 생각해 왔는데 저는 나라 대 지역으로 좀 생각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베트남에서도 베트남이라고 하는 나라로 보지 말고 예를 들어서 한 지역, 다낭이면 다낭, 아니면 어느 그 좀 이렇게 방역이 잘 된 지역으로만 이렇게 제한 한정하면서 그 트래블 버블로 오픈시켜 준다면 아마도 단계별로 우리는 또 여행 사업을 좀 활성화할 수 있는 기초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예로 저희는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저희가 해외 지사를 통해서 얻은 그나마 방역이 잘 된 나라 어떻게 하고 있는가를 좀 물어보고 저희들이 계속 피드백을 받고 있는데요. 그중에 가장 잘 된 데가 아마 대만, 물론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 다음에 싱가포르, 그 다음에 베트남에서도 그런 다낭이라는 그런 섬, 그 지역 아주 잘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라오스의 방비엥 같은 데도 아주 잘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몰디브 같은 섬, 그래서 그런 지역으로 좀 방역이 우수한 지역으로 또한 상대적으로 사람이 좀 적게 모이는 곳, 그 다음에 한국에서 좀 직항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노선, 또 공항에서의 그런 도시가 가까운 지역이라든가 여러 가지 고려를 해서 그런 지역부터 저희가 여행을 좀 허가해 주신다면 아마 우리는 여행사업은 점진적으로 좀 개선이 되고 또 활성화될 거라고 보고, 이걸로 해서 크게 여행사업이 한번 활성화되기는 쉽지 않지만 그래도 여행사에 근무하시는 우리 직원들이 희망, 꿈을 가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까 관광공사의 본부장님께도 말씀하셨지만 지금 굉장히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왜 어렵냐면 미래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정신적인 고통이 더 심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나마 이런 트래블 버블로 인해서 또는 방역에 대한 표준안을 우리가 만들어서 그거를 지켜나가면, 아, 여행사에서도 이제는 우리도 뭔가 좀 곧 할 수 있겠구나 라는 그런 희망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몇 가지를 제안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